지난 시간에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살펴봤었죠. 이번 시간에는 확률 밀도 함수가 갖는 성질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확률 밀도 함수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생긴 놈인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입니다. 즉, 이 확률 밀도 함수는요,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만 정의된 고러한 확률 밀도 함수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봐. 이 f의 x라는 놈, 요 확률 밀도 함수를 우리가 에프엑스로 놓을 겁니다. 그래서 요 놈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라는 놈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이런 게 나왔냐면요. 보세요. 우리가 요 그 함수값들을 어떻게 결정을 한다고 그랬냐면 막대들의 높이로 결정을 한다고 그랬는데, 막대들의 높이라는 게 바로 상대 도수를 뭐로 나눈 거라고 그랬어? 계급의 크기로 나눈 겁니다. 그래서 상대 도수라는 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고요. 계급의 크기는 양수니까 당연히 이놈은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 즉 확률 밀도 함수의 함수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 기억나십니까? 우리가 이산 확률 분포에서는요, 확률이 요렇게 된 거야. 그지? 이 엑스일 확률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요 놈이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없다라는 거야. 자, 왜 이런 일이 생겼냐 하면, 첫째, 우리 이 에프엑스의 함수값은 상대 도수를 계급의 크기로 나눈 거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계급의 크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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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지면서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 영에 무지하게 가까이 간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 상대 도수가 영 점 일이었을 때, 그지? 이 계급의 크기가 영 점 영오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는 무려 이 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즉, 이 함수 값은 일보다 큰 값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야. 어? 왜 이런 일이 벌어지죠? 선생님, 에프엑스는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값 아닌가요? 틀렸지. 여기서 피엑스는 확률값이기 때문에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붙어야 되지만 이 에프엑스는 확률값을 나타내는 건 아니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습니다. 물론 정확하게 그렇다라고는 얘기는 안 했지만 그때 우리가 뭐라고 그랬냐면 어떤 특정한 x를 가질 때, 어떤 특정한 값을 가질 때 확률값은 영이다. 즉, 이 함수값이 어떤 특정한 x가 어떤 특정한 값을 가질 때 확률값을 나타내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확률을 얘기하고 싶으면 항상 구간으로 얘기를 해야지 특정 값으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즉 에프엑스라는 건 x가, 확률 변수 x가 어떤 small x라는 특정한 값을 가졌을 때의 함수 값이기 때문에 얘가 확률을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 그죠? 따라서 얘가 확률을 나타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그러한 조건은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될 게, 아, 함수값 자체는 영보다 크거나 같지만 이 함수값이 확률값을 나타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가 돼? 응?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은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그럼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가 있냐면요. 확률, 확률 변수 x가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의 값을 가질 확률은 얼마야? 이거 이퀄 일이란 뜻이 됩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 이 알파에서 베타까지의 이 들어올 거는 여기에 있는 막대들의 넓이의 총합이라고 그랬죠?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봤지만 막대들의 넓이라는 것은 결국 계급의 크기가 바로 밑변의 길이가 되고요. 높이는 방금 전에 봤듯이 계급의 크기분의 뭐가 되는 거야? 상대 도수가 됩니다. 따라서 막대들의 넓이라는 게 결국 상대 도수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딱 정의된 그런 확률 밀도 함수에서 상대 도수들을 싹 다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 당연히 일 된다 이거야. 이것들의 시그마는. 이해가 됩니까? 예. 왜? 상대 도, 야, 도수를 다 더하면 도수의 총합인데 상대 도수라는 건 도수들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거니까 당연히 그것들을 다 더하면 일 되는 거지. 그지? 이건 중학교 때 배운 거야. 맞죠? 그래서 우리가 아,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의 확률은 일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니까 중학교 때 배우지 않았던 어떤 거 하나를 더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막대들의 폭이, 즉 계급의 크기가 점점점 영으로 가까워질 때 이 막대들의 넓이 합이라는 게 결국 이거 뭐야? 이거 정적분이잖아. 구분 구적법으로 정의되는 정적분이란 말이야. 즉 이 얘기는 어? 알파부터 베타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값이 얼마다? 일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 되면서 새롭게 알아야 되는 게 바로 이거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 봐. 세 번째. 예를 들어 그래서 우리가 여기쯤이 A고 여기쯤이 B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확률 음? A부터 X가 B 사이에 들어올 확률은 얼마일까? 이걸 묻는데, 자, 알 수 있죠? A하고 B 사이에 들어오는 모든 막대들 넓이의 총합이고요. 그 막대들 넓이의 총합이라는 것이 결국은 뭐랑 똑같다라는 걸 알아? 바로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거다. 그죠? 이거랑 똑같다라는 걸 아는 거야.
이해가 됩니까? 그리고 우리가 x가 a일 확률, x가 b일 확률은 영인 걸 알기 때문에 이 확률은 그냥 a부터 x가 b 사이에 있을 확률과도 똑같다라는 걸 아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바로 뭐예요? 요겁니다. 그지? 그래서 앞으로는 이 안에 들어올 확률이라는 게 정적분으로 표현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 정적분으로 표현된다는 건 결국 x는 a와 x는 b 그리고 y는 에프엑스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면적과 똑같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지. 왜냐하면 막대들 넓이의 총합이니까. 됐죠? 그래서 앞으로는 봐. 연속 확률 분포에서의 확률값은 그 구간 안에 속하는, 그죠? 그 구간, 즉 x는 a와 x는 b 그리고 y는 에프엑스로 둘러싸여진 부분의 넓이와 같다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래서 봐라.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예를 들어 우리가 영하고 일 사이에서만 정의된 어떤 확률 밀도 함수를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야. 요 사이에서만 정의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가. 여기가 이분의 일 되는 지점이라고 하자 이거야. 그러면 요때 높이를 얼마로 결정을 하면 요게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가 되겠느냐라는 거지. 근데 우리가 안단 말이야. 뭘 알아? 요 확률 밀도 함수 요 밑에 요 면적이 일이 돼야 돼. 그지? 그러려면 높이는 이 되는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쵸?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높이가 얼마였는지를 구할 수가 있어. 그리고 그때 봐. 이 이라는 놈이 일을 넘어갔지. 어? 선생님, 확률을 나타내는 값인데 일을 넘어가면 되나요? 이런 무식한 발언을 하면 안 돼, 이제. 그죠? 얘는 확률을 나타내는 게 아니야. 확률 밀도 함수의 함수값은 확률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항상 구간에 대한 넓이로 확률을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함수값 자체는 그냥 상대 도수를 계급의 크기로 나눠준 것 뿐이지 걔가 확률을 나타내는 건 아니다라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즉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확률은 상대 도수와 같은 개념이지 상대 도수 나누기 계급의 크기가 아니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봐라. 만약에 얘가 어떻게 x가, 그죠? 사분의 일부터 음? x가 이분의 일 사이에 들어올 확률이 얼마냐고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여기가 사분의 일이잖아. 그러면 어디의 넓이? 바로 여기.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면 돼? 봐. 우리가 요렇게 보시면 보세요.
요 길이가 이인 걸 알고 있죠? 그럼 당연히 요거는 직선으로 연결이 됐으니까 요 길이는 일이 될 거고요. 따라서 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하면 봐. 윗변 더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얼마야? 높이는 사분의 일입니다. 어, 나누기 이, 그래서 곱하기 이분의 일 이래 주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얘는 팔분의 삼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확률 값을 구하는 거야. 그래서 확률은 항상 구간에 대한 확률을 얘기하지 특정한 값에 대한 확률은 얼마다? 영이다. 예. 그래서 이 확률은 누구랑 또 똑같다? 확률 사분의 일 x 이분의 일 등호가 빠진 놈도 팔분의 삼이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가 갖는 세 가지 성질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첫째, 함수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둘째, 주어진 구간 안에서 어? 이 정적분 값은 일이다. 즉 확률의 총합은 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x가 a부터 b까지 있을 확률은 그냥 a부터 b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하는 것과 같다. 즉 요 부분의 넓이와 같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